안녕하세요. 1인 셀러를 위한 유튜브 채널 소호센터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 농작물 키우는 앱 7가지 중 이번 영상에서는 알리익스프레스라는 앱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농작물 키우는 앱 중에 유일하게 우리나라가 아닌 중국에서 만든 앱입니다. 그래서 UI가 약간 우리들에게는 낯선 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렵지 않습니다. 혹 스마트폰으로 농작물을 재배하는 서비스에 대해서 전혀 해본 적이 없는 분이 이 영상을 처음 보신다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농작물 키우는 앱 제대로 이용하기 기초편 영상을 먼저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7가지 앱 중 지금까지 공구마켓의 공팜과 홈쇼핑모아의 모아농장, 오늘의 집의 가드닝 게임, 팔도감의 매일농장과 매일목장, 그리고 컬리에 대해서 소개를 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여섯 번째 앱은 알리익스프레스라는 앱에 있는 띵띵농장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를 실행하시고 띵띵농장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보입니다. 이것도 다른 농작물 키우는 앱과 같이 물을 모으고 중간에 있는 목화에 물을 주어서 키우는 것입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앱을 실행해 본 적이 있는 분들은 모두 느끼실 것이라 생각됩니다. 계속 음악과 효과 음향이 나와서 너무 시끄럽습니다. 사운드 때문에 앱을 켜기가 싫어질 정도입니다. 적어도 저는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운드를 꺼야 합니다. 오른쪽 위에 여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음향을 꺼주세요. 이것을 제일 먼저 하시라 추천드립니다. 제일 상단에 우리의 목표가 있습니다. 목화꽃이 5개가 있죠. 그리고 각각 세 쪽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15번 키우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번 완성하면 목화 한쪽씩 채워지는 것은 아니어서 15번만 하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현재 14번째를 키우고 있습니다. 한번 추가 수확 시 수건 세트 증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알리익스프레스에서는 목화를 키우지만 선물은 수건 2장입니다. 왼쪽에 이것은 여러분들은 아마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한번 수확을 완료했는데요. 완료하면 이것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를 누르면 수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가격이 17,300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건 가격이 왜 이리 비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마도 무료로 주는 선물이니 그냥 비싸게 올려놓은 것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이제 물을 모아보겠습니다. 오른쪽 중간에 이것을 누르면 이런 것이 보이는데요. 물 주기를 계속 누르면 됩니다. 5번 누르면 물이 2배가 된다고 설명이 되어 있죠. 5번 눌러서 물이 2배가 되면 또 10번 눌러서 2배를 만들라고 합니다. 계속 물 주기를 눌러서 아래와 같이 보일 때까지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1910ml까지 물을 모을 수 있습니다. 왼쪽에 허수아비의 물통이 있죠. 여기에는 물이 저절로 차게 됩니다. 300ml가 되면 눌러서 큰 조리개에 옮겨야 합니다. 처음에는 빨리 채워지는데요. 점점 차오르는 속도가 늦어집니다. 아무튼 300ml가 채워지는 대로 눌러서 큰 조리개 쪽으로 옮겨야 합니다. 미션은 왼쪽에 있습니다. 미션이 많이 있습니다. 분홍색 미션을 먼저 수행하시고 그 다음 녹색 미션을 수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녹색의 미션을 수행한 후 다시 분홍색 미션이 보입니다.
그럼 분홍색을 먼저 하고 다시 녹색 미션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수행을 모두 완료하면 미션은 이렇게 어두워지게 됩니다. 모든 미션을 마친 후 오른쪽 큰 조리개에 있는 물을 주세요. 물을 주면 양쪽으로 동시에 채워집니다. 이것은 5번 물을 주면 500ml가 다시 채워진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보이면 30번의 물 주기를 하면 코인 10개를 받게 됩니다. 왼쪽에 코인이 적립된 곳을 누르면 현재 코인의 개수가 보입니다. 코인이 50개가 되면 물 300ml를 채울 수 있습니다. 코인이 50개가 되면 미션을 누르세요. 코인으로 물 교환하기 미션이 보일 것입니다. 이것을 누르면 미션 수행 창이 보이고요. 확인을 누르면 물 300ml로 교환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토요일과 일요일 이틀간 적립은 2배가 됩니다. 코인이 50개가 되어도 물로 교환하지 않고 계속 모아두었다가 토요일과 일요일에 물로 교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은데요. 면밀히 계산해 보지는 않았습니다. 어떤 것이 유리할지 잘 생각해보고 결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는 복잡하지 않고 비교적 간단하고 계속 누르면 되는 앱입니다. 선물인 수건의 퀄리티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경험한 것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완성을 하고 상품 받기를 눌러서 구매를 시작했습니다. 137원을 결제하는 것이어서 결제 방법을 입력하고 주문하기를 눌렀는데요. 마지막에 특가 적용 만료 라는 문구와 함께 7,024원을 결제하라는 문구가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황당했습니다. 앱을 살펴보니 고객센터가 있어서 상담을 했습니다. 다행히 한국말로 작성을 해도 자동으로 번역이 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지금의 상황을 설명했는데요. 상담사가 전혀 이해를 못하더군요. 자기네 문제 아니다. 제품 공급사에게 확인해봐라. 결제 방법을 카드로 변경해봐라. 7일 이내에 신청해야 하는데 너무 늦게 한 것 아니냐. 등등 여러 가지를 확인하다가 상담사가 그냥 나갔습니다. 첫날의 상담은 그렇게 끝났습니다. 다음날 다시 상담을 했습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니 알리익스프레스는 쇼핑몰이니까 PC에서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상담이 가능할 것 같아서 PC에서 고객센터를 찾았습니다. 사이트 오른쪽 상단에 사람 그림을 누르면 아래에 고객센터가 있습니다. 그것을 누르면 화면 중간 아래쪽에 지금 채팅이라고 보입니다. 여기서 상담을 하면 됩니다. 물론 모바일에서 로그인한 아이디와 같은 아이디로 로그인해야 합니다. PC에서 자세히 상황 설명을 하였고 그 상담사는 경험이 많은 상담사 같았습니다. 상황을 잘 이해하였고 내부 관계 부서에 보고를 할 것이고 2에서 3일 정도 후에 결과를 메일로 보내겠다고 하여 상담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나 메일은 오지 않았습니다. 3일 정도 후에 다시 한번 구매를 해보았는데요. 구매가 되었습니다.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처음에는 특가 적용 만료라고 7,000원 정도를 결제하라고 보여졌고 며칠 후에 다시 시도하니까 진행이 되었습니다. 다행히 그때 혹시나 하는 생각에 구매를 진행하는 과정을 화면 캡처해 놓아서 큰 걱정은 안 했습니다. 캡처를 해두지 않았어도 괜찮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상품을 수령했다고 나오지만 구매가 완료되지 않았을 때는 여기를 누르면 구매 과정을 계속 반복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같은 상황에 처하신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고객센터와 상담도 하시고 2에서 3일간 계속 구매를 다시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앱 설치하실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설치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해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잘 안되는 부분이 있으면 제가 만든 단체 카톡방에 오셔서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해보세요. 그리고 농부 친구들도 여기서 맺어보세요. 새로운 서비스가 나오면 알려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포인트적립 협동농장입니다. 단체 카톡방 링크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남겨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